백령도에 와서 여기 오지 않고 나의 시대를 말하지 말라. 여기 오지 않고 나의 조국 절반도 말하지 말라. 여기 오지 않고 너 애타는 사랑을 말하지 말라. 오천 년의 백령도, 여기 와서 심청 인당수의 수평선을 보아라. 한밤중 온통 파묻히는 파도 소리를 들으라. 비로소 가슴이 가득히 너이고 나인 백령도 아침 햇빛을 맞이하라. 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날 누가 썼지? 무명시란다. 무명시. 어, 여기 저기 아까 우리 갔던 저 사자바인가 아닌가 모르겠다. 참, 이렇게 보입니다. 백령도 섬이 한 개 면 업, 면 정도 되나? 아, 저 보입니까요? 저 보이는 저 끝이 북한이다. 여기가 북한이다. 쭉 이어진다. 중간에 또 섬도 있고 그러면 북한 동무들 배고프고 서러우면 뭐 헤엄쳐서도 한국 와서 살겠네. 깔끔해. 쭉 연결. 아빠가 쭉 이렇게 애를 혼자 업고 저 동양애가 먹여 살려가지고 이렇게 키워갖고 이렇게 아빠 이제 지팡이 갖고 아빠 앞에 끌어서 데리고 다니고 이제 이래갖고 아빠 위에 풍덩 빠져갖고 여기 연, 연꽃으로 탁 튀어나갖고 왕비가 돼갖고 임금님 우리 아버지 찾아주세요 그래갖고 찾아서 아버지가 놀래갖고 기함하고 그래서 눈이 번쩍 떠갖고 잘 먹고 잘 살아 잘 살아. 전에 건립 배경이 여기가 인당수가 여기 인당수가 두무진 앞바다라 그러네요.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출생, 아, 고려초, 황주, 고려초, 곽씨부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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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고, 뺑드가 뭐 나타나가지고, 심청의 죽음.
심청이 재생 부녀 상봉 그렇게 되었답니다. 저거라. 저기 심봉사가 이제 밥 저 동양하러 다니고 남지고 갖고 애 저 얻어먹이고 이런 쌀이문 옛날에 우리 육십 년대 우리 집도 그랬고 큰 집은 돌담이었나? 다 쌀이문이었어. 쌀 저게 이게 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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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거든. 저렇게
엮는 건 뭘로 엮어? 무슨 끈으로 엮어?
그건 지프로 엮지. 살이 나무를 전부 다 지프로 엮어갖고 저것도 지붕은 다 지프로 엮고 그래갖고 한 삼, 사 년, 오 년 이렇게 되면 한번 이제 이영, 이영, 이영 뭐라나, 이영 올린다 그러나? 그래서 다시 새거하고. 그러다가 박정희 대통령이 새벽종이 울렸네 하면서 다 철거했지. 그래갖고 슬라, 슬라브를 올렸는데 슬라브 그게 알고 보니까 암 유발하는 거였어. 이렇게 인당수에 길 가다가 풍덩 빠졌는데 스님이, 스님이 저기 심청이 아버지한테 사기를 쳤대요. 삼천석을 내놔라고. 스님이 그래서 어쨌든 <laughs> 근데 지금 이 심청이는 표정이 반항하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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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것 같은데? 내가 왜 죽어 내가 왜 죽어. 어쨌든 붕덩 뛰어들어가 빠져갖고 이렇게 연꽃이 동동 떠다녀서 하나 건져왔더니만 거기서 예쁜 여자가 숑 나와갖고 이제 임금님한테 소원을 말해봐라 야야 하니까 우리 아버지 만나게 해주세요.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 만나갖고 잘 먹고 잘 흰 그거 흰, 흰, 흰 산 령이 산, 산령일 거야.
학이래, 학.
아, 학이라 그러나? 흰색 령자가 그래 령자다 령.
아, 날개령자네. 새 고기령이 아니고 날개령.
아, 날개령. 날개령자가 있구나. 흰 새가 사랑을 이어줬다는 백령도. 옛날 황해도에 살던 한 사또 딸이 선비와 사랑에 빠졌습니다. 이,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사또는 몰래 선비를 섬으로 귀양 보냈습니다. 어느 날 선비에게 백학이 나타나 그녀의 연설을 전해주었고 선비는 백학을 통해 자기가 있는 곳을 전하여 선비와 사, 전하게 하여 선비와 사또의 딸은 사랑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. 그때부터 사람들 그 섬을 흰백 날개령을 써서 백령도라고 불렀습니다.
어, 가볼래?
아, 가보자, 이따가. 백령도 전망대. 오, 자.
저기 살짝 보이는 저 돌기둥들이 달아가지고 좀 지나갔는데.
아, 해변 예쁘다, 그제? 저 아래 해변 예쁘네. 무슨 해, 하니?
아니.
하니 해변이야. 예쁘네. 모래사장이 몽돌인가, 그거 아닌가 보다. 이게, 저쪽에 이렇게 보이는 게 백령도. 한 개 업사에서 나오나? 아, 그래도 제법 사람 많이 산다. 논밭. 저거는 뻘이, 물 들어가는 뻘인가 보다. 아, 아, 여기, 여기 배 들어오는 데네. 여기 선착장, 여기, 여기다, 그제?
아, 저기.
요 밑에 보이는 여기, 여기, 여기 선착장인데. 요거 선착장. 저 백령도라고 저기 쓰게놨네.
저 뒤에 저쪽이 사곶 해변.
아, 저기도 사곶 해변이 되게 넓다, 그죠?
그래서 저쪽 갈까 했는데, 안쪽으로
내려가서 저, 내려가서 저기 가보자, 마. 이쪽은 또 다른 방향으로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 거야. 요거는 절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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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서 저, 왜 좌회전 하면 금방 되겠네. 아, 아, 예쁘다.
아, 멀리까지 다 보여서 좀.
이게 여기 있네.
저게 소청도
한해변. 한해변 저부터 가봤고, 백령도 서면 꽃마을, 사곶 해변, 아, 여기 사곶 해변. 현축탑도 있고. 백령공항?
없을 것 같은.
뭐 헬리콥터 같은 거 쓰나? 음.
다 보인다. 대청도, 소청도.
아, 저게 대청도 소청도구나. 저기 보이는 요것이 대청도, 저것이 소청도. No. 요것이, 요것이 대청도, 저것이 소청도. 올 때 소청도 내리고 대청도 내, 내려주고, 여기 백령도로.
올라가.
자, 저,
조만간 올라가서 뭐, 같긴 하나.
전망대 끝까지 올라가 볼 수 있게 하나 몰라.
가보.
그럼 또 입장료 받아달라 그럴 것 같은데요? 어디로 붙나?
그냥 눈으로 봐야 눈으로 봐야 돼.
응.
하나 봐야 돼.
앉아서 보자. 어지럽다. 넘어지겠다, 나. 용트림 바위. 이거는 저기 심청각 올라가는 데 같은데. 아따, 아이고 힘들다.
엄마 그냥 실제로 봐요. 지금 화면 사, 세, 세 면이 동시에 나와가지고.
아,
또 화면이 다 안 뜬다. 여기 사곶 해변.
아, 저 비행장이구나. 경비행장이네. 됐다. 끝. 이제 한 바퀴 걸으려면 일 킬로미터 되겠는데 오백 미터는 확실히 더 될 것 같아. 돌 봐라, 이거 예쁘다. 우리가 다른 사람들하고 거꾸로도 나 사람이 한 사람도 없냐.
뭐라고?
우리가 다른 사람 피해 다니나 사람이 지금 하나도 없어.
이렇게 해서.
진짜 사람 구경이 있다. 야, 이렇게 됐구나. 이 안에 파면 어떡하나. 여기, 여기 뭐가 있나 봐. 여기 동물 있는지. 어, 구멍 봐라야. 개미 있는지. 깊이 파면. <clears throat> 여기에 까만까만하게 밤하늘에 별처럼 보인다. 여기 민지 이거 봐라. 밤하늘에 별처럼 보여.
음, 음.
완전 북한이에요.
아니다. 저, 저게 대청도다만. 대청도 소신도. 어, 저, 북한은 저 뒤쪽이니까. 요런데 뭐 있을걸? 아니네. 아이씨. 플라스틱이었다. 이렇게 구멍 쏙 파졌습니다. 들어갈라까 이거 파도가 가면. 요거 우리 시에 발 같네. 아이고, 애기들 발. 이게. 우리 선생님이 직접 만든 거예요?
뭐가요?
이거 다.
네.
요, 요거는 그냥 지금 놀라고 하는 거겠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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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 이름 써드릴까?
아이고, 하트, 이거 밟아라, 요거, 요거, 요거.
시연 써주세요.
<laughs> 시원. 아이고, 예쁘다. 아유, 저, 거제도 가면 몽돌 해수욕장이.
여기는 콩돌.
그러니까. 예, 더 작은가 보다, 돌이. 몽돌보다 작으니까 콩돌 카나 보다.
콩만 하다 그래서 콩돌이에요.
그죠? 그래서 콩돌. 그래서 천삼백님이 나 소풍 끝나는 날 돌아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그랬죠. 그죠? 인생은 당신에게, 당신에게 주어진, 어, 뭐야.
인생은 당신에게 주어진 오직 한 번뿐인 여행이다.
당신에게 주어진 오직 한 번뿐인 다 쓰시려고?
예, 예.
이거, 이거 밟으면 폭탄 터집니다. 네, 알았어요. 응. 밟으면 절대 안 돼. 지뢰밭이야, 지뢰밭.
안 돼요, 수영은.
지금 다 콩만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콩도 나가. 거제도 몽돌 해수욕장은 다 이 정도 사이즈예요. 이렇게 보니까. 아, 예쁘다.
사고 또 왜 콩돌.
그러니까.
그냥, 그리고 뭐.
여기다 쓰레기 만만치 않네. 이거 어디 쓰레기 이리 다 굴렀고.
이게 우리나라 연구소가 아닌 것 같은데. 중국 가야
중국도 일로 오나 보다. 중국, 중국이. 가보자. 아유, 얘 돌 봐라. 요, 요 사이즈는 몽돌 해수욕장 사이즈인데, 요런 거, 아, 예쁘다. 이런 거, 이거 진짜 콩돌이다. 아유, 여보세요. 진짜 콩돌입니다. 예쁘다. 아유, 이런 거 동글동글한 거 예쁘다.
이게 어떤 작품 하는 사람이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고, 이렇게 만들었고, 이렇게 만들었는데, 이렇게 만들었고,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. 이해? 아닌가?
여행.
아, 여행.
인생은 당신에게 주어진 한 번뿐인 여행.
아, 여행. 아. 아이고, 예쁩니다요. 음. 예.